어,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오늘 이야기 주제는요, 썰남이 형 팬들이 왜 어반을 준내 싫어하는지 알게 되었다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딱히 뭐 이게 다썰남 이 부작 기획된 건 아니었는데, 영상, 영상이란 게 그렇잖아. 하나 찍다 보면 뭐 이게 꼬리에 꼬리를 이제 물꼬를 튀게 되면서 올라가는 그런 경우가 있다 보니까 오늘이 또 그런 날인데, 근데 어, 이 이야기는 어, 조금 좀 재밌다는 그런 느낌이 좀 들더라고. 나는 왜 그렇게 나한테 이렇게 다구를 대지? <laughs> 어리둥절했는데, 어, 참고로 재밌는 건 어제 내 라방한테 또 썰남형이 왔어. 썰남형이 와서, 야, 어반이 우리 방 와서 욕 한번 먹었으니까 나도 욕 먹으러 왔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야. 근데 야, 우리 방 사람들은 썰남형 너무 좋아해. 우와, 다 썰남님이다 막 이러면서 <laughs> 뭐 그랬는데, 근데 어제 그 영상 올리고 댓글들이 되게 많았거든. 그래서 뭐 제일 많은 댓글은 그거였어. 이 년 전인가 직모형 채널에서 다썰형 결혼해야 된다, 어반이 형 하지마로 토론했는데 지금 보면 그냥 썰남이 형이 더 흑화돼서 난리가 났다 해서 썰남이 형 흑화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하고 관계에 미쳤다 뭐 이런 이야기 굉장히 많이 하거든. 그 와중에 내가 볼 때 어반이랑 다썰남 결국 둘 다 비슷하다. 둘 다 아예 결혼하지 말라는 말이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뭐 한편으로는 요즘 다썰남 형 무슨 일이 생겼냐, 갑자기 엄청 흑화됐네, 예전에는 그렇게 결혼하라고 하더니 크크 이러니까 여기 또 공달, 공달형 나와서 꽁달입니다 나와서 원래 유튜브 전업으로 하려면 그 정도는 해줘야죠 이렇게 얘기해. 그리고 나 역시도 뭐 썰남형 뭐 이제 흑화됐다 뭐 이런 얘기 진짜 많이 물어보는데 그냥, 그냥, 그냥 하나 장르화가 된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분별해서 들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물론 뭐 썰남형, 썰남형 상황이 흑화되기 굉장히 좋은 상황이긴 한데, 근데 내가 그 썰남이 형을 봤는데 썰남이 형은 나랑 비슷한 게 좀 있어. 여자를 좋아해. <laughs> 여자를, 여자를, 여자 좋아한다니까 진짜 여자. 그래서 좋은 연애도 많이 하고 그랬잖아. 그래서 아직도 기억나는 게 옛날에 이거 과거를 회상을 하자면 그 직무형 처음 만나고 토론했을 때 썰남이 형이 그때쯤 이제 이혼 이게, 이게 쭈루룩 하고 난 다음에 여자친구 자랑을 라방에서 겁나 하던 때였거든. 그래서 시-, 진짜 씨, 모델 같다고 막 이랬는데 난 맨 처음 보자마자 썰남이 형 사진 한번 보자고 <laughs> 내가 난 안 보면 못 믿잖아. 야, 진짜 모델 같더라. 이쁘더라. 그래서 우리 썰남이 형이 <clears throat> 그동안 고생하고 드디어 이제 좋아지려나 했는데, 근데 또, 또 이별의 슬픔이 찾아왔긴 한데 뭐 일단 그걸 떠나가지고 어, 결론적으로 누가 댓글 하나 남긴 거야. 나는 왜 다썰남 쪽 구독자가 어반 욕하는지 알고 있어. 한국 여성의 단점과 나쁜 점을 썰로 풀면서 그 영상으로 먹고 살면서 패션 비혼주의자처럼 한쪽 발을 한국 여성 쪽에 걸치고 있어서 그런 느낌이 강해서 그런 거야. 실제로 그런 점이 있긴 함. 요즘 다썰남 보면 관계에 휩싸여서 미친듯이 한국 자유를 까고 있음. 듣고 있다 보면 너무 쌓이다고 가슴이 시원해짐. 반대로 어반 영상 보면 까긴 까긴 까는데 아닌 것 같은, 깐 듯 안 깐 듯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욕하는 듯 마는 듯 그런 느낌이 많다. 그래서 그쪽 구독자나 시청자가 보면 얘는 패션이다, 그렇게 봐서 안 좋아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뭐 진짜 뭐 썰남이 형 구독자가 그때 나한테 시비 털었던 애들이 그래서 나한테 시비를 턴 건지 모르겠는데, 근데 이런 이유로 날 싫어하는 사람들은 되게 많아. 그래서 어반 지금 뭐 여러분 검색해보잖아. 뭐 예를 들어 뭐 디씨 주겔이나 아니면 뭐 레드, 레드필 갤러리 가면 내가 레드, 랩, 랩게몬들한테 내가 반년 동안 시달렸잖아. 근데 똑같은 이유야, 걔네들이 전부 다. 그래서 여자 쪽의 편을 들고 있다 이 얘기를 하거든. 그래서 나는 여자 쪽 편이 아니라 난 너네들 편이라고, 이 비용신 새끼들. <laughs> 나는, 나는, 난 너네들 편이라고, 이 비용신아. 씨, 씨, 내, 내 영상 보고 좋아하는 여자가 몇이나 되겠냐. <laughs> 근데 왜 한편으로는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를 생각해보면 조금 이해가 되는 부분들도 있어. 그래서 오늘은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확실히 뭐 글쎄 뭐 최근 썰남형 영상 안 봐서 모르겠지만, 근데 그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까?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지 잘 설명했던 얘기 들을까? 저는 항상 이렇게 자여들을 까긴 까는데 항상 이게 병신년들이랑 좋은 여자들을 구분을 해놓는 편이잖아. 그게 실제로 좋은 여자들은 많아 많아. 뭐 이게 백만 명 있으면 내가 보기엔 한 삼십만 명은 좋은 여자라고 난 생각을 해. 다만 이제 그 삼십 명, 삼십만 명을 만나기가 준내 힘들어서 <laughs> 그렇긴 한데, 근데 그걸 용납할 수가 없는 거야, 사람들이. 근데 한편으로는 왜 이렇게 됐을까 생각해보면 되게 단순한 게, 여러분들 되게 좀 신기하지 않아요? 내 제 나이 또래 유튜버들은 연애 유튜버든 누구든 가리지 않고 레드필 별로 안 좋아합니다. 실질적으로 별로 안 좋아한다니까. 그 단적으로 뭐 이제 크형이라던가 아니면 나도 그렇고 옛날에 흑자형도 레드, 레드필 별로 안 좋게 얘기했잖아. 유익남 나와가지고 맞잖아. 그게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과 본 게 우리가 본 게 달라서 그래. 여러분의 경험치와 우리의 경험치가 달라서 그런 거거든. 그거는 지금은 애들이 연애를 너무 못하잖아. 그리고 사람이 연애를 못하고 경험치가 없으면 상상력이 굉장히 무서워진다는 거죠. 근데 적어도 여러분들의 윗세대였던 뭐 지금 스무 살보다 내가 스무 살이 더 많잖아. 그런 세대들 같은 경우는 연애의 경험치가 여러분들과 달라. 그때는 훨씬 더 연애하기가 쉬웠던 그런 거였고, 그리고 여자들도 한참 그 마탱이가 가기 전에 <laughs> 그때 애들이 많다 보니까 우리가 봤던 경험치는 그게 전혀 아닌 거지. 그 시차가 존재하기 때문에 뭔가 레드필적인 걸 보더라도 여자들에게 일방적으로 귀책 사유를 이렇게 전가하는 것 같다라고 느끼게 된다는 거야. 그래서 가장 큰 거는 경험의 차이야. 그래서 실제로 제 방에 뭐 오는 뭐 삼십 대, 이십 대 애들을 보게 돼도 연애 경험이 많잖아요. 그러면 그러면 여성을 그렇게 악마화하진 않아. 왜 그러냐면 여자를 만나다 보면 여자는 기본적으로 사랑에 좀 빠지는 그런 경향이 있거든. 물론 이게 이 경험이 점점 달고 달아지면 이제 비교를 하게 되는 그런 걸로 나오는 그런 애들도 있는데, 근데 기본적으로 내가 늘상 말하는 게 여자는 현재에 집중하는 능력이 좀 뛰어나다고 얘기를 하잖아.
그런 것 때문에 연애 경험이 많다 보면 짱애들도 당연히 만나겠는데 근데 좋은 애들도 무조건 만날 수밖에 없거든. 그러니까 이런 사랑받았던 경험이 있는 애들은 방금 전 말한 것처럼 나처럼 이렇게 좋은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을 이제 분간을 해놓으려고 하고, 그리고 특히 주결에서 날 되게 욕했던 게 중에 하나가 그거야. 쟤는 한국 자여 만나라고 하는 애라고. 진짜 욕, 아, 제 차보면 진짜 나와. 근데 야, 일단 김치가 좀 이게 뭐 다, 장점이 있어. 한국말 잘하고. <laughs> 물론 말이 좀 안 통하긴 하는데, 근데 이쁘긴, 야, 김치 왔고 좋은데, 근데 <laughs> 그걸 떠나가지고 보는 게 좀 까다롭긴 까다로워. 한국 여자들이 지금 분위기가 그렇거든. 근데 기, 결론적으로 이제 국가나 문화에 따라서 여자들의 특성이 이게 다르긴 한데, 근데 결국에는 결국에는 그런 국가나 문화의 특성보다는 개별적인 특성이 가장 큰 거란 말이야. 일본 여자들 가도 병신년들 진짜 많단 말이야. 맨헤라고 해가지고 그거 만나면 엿되는 거고, 만약에 김치 애들 중에서도 착한 애들이 있어. 착한 김치 만나면 잘 살아 실제로. <laughs> 근데 일단은 여기 애들 만나가지고 그래 너희들이 원하는 나중에 국제결혼이라도 해라. 근데 그러려면 일단 김치한테 인정을 받아야 되지 않겠냐. 막말로 지금 국제결혼 이 여자들 이렇게 잘 꼬신 애들을 보면 거의 내가 보기엔 거의 대부분 거의 대부분 어? 그 한국 애들 잘 꼬실 법한 애들이 이쁜 여자 만나서 결혼했어. 국제결혼한 애들 보면 한, 한, 한국 베트남 커플이든 뭐든 떠나가지고 보통 그렇단 말이야. 그러니까 결국엔 유토피아란 건 없다는 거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강해져야지. 내가 말하는 거는 그냥 쉽게 말하면 남자의 매력은 뭐다? 그냥 왁고 곱하기 능력이라고 내가 항상 얘기했잖아. 그냥 요거 집중해서 여러분들이 살다 보면 그러면 그렇게 된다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맨날 어반이 형 왜 여자를 위해서 우리가 그렇게까지 해야 되는데요? 라는데, 야, 여자를 위해서가 아니라 너를 위해서라니까. <laughs> 어? 어차피 돈 많이 벌어야 되고 어차피 재밌게 살려면 운동도 해야 될 것이고 맞잖아. 어차피 여러분 살 거면 나중에 언젠가 집도 살 거 아니야. 그러니까 돈 많이 모아야 되는데 그게 여러분을 위해서라니까 기본적으로. 그리고 그렇게 살다 보면서 좀 이렇게 높아지게 되면 되게 쉬워져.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것들의 본질에 집중해서 쫙 올라가게 되면 되게 쉽다니까. 그러니까 그 와중에 연애 경험 역시도 마찬가지란 말이야. 연애 경험이라는 것도 사람을 사람을 얼마나 좋게 하는지 몰라. 내가, 나도 보면 여러분들 연애 보면 알겠지만 와 진짜 죽이고 싶다니까. <laughs> 딱하게 날려. 그걸 이제 인내하는 그 과정에서 또 얼룰로 그러면서 궁리팡팡 해줘. 그러면 아이고 글라. 그럼 나중에 나중에 또 와, 뭐 오빠야 미안해. 그래서 이런 것들을 풀어나가는 이런 것들이 인간을 굉장히 성장시킨단 말이야. 그래서 나는 그런 관점에서 얘기를 해주는 건데, 문제는 내가 말하는 이게 이쪽 사람들한테는 방금처럼 한국자의 편을 드는 것처럼 보이는가 봐. 야, 나처럼 한국자에 욕하는 사람이 어디 있는데, 씨, 또 쟤네들은 편을 든다 그러니까 억울하잖아, 내 입장에서는. 근데 한편으로는 얘기를 들어보니까 주결 쪽에서 날 존나 욕하고 있거든. 아, 저런 식으로 보는 사람들도 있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서 여튼간에 여러분들이 어느 쪽을 선택할지 모르지만, 근데 사실 그래요. 사람이라는 동물이 내가 항상 하는 얘기가 좋게 좋게 생각하라고 얘기하잖아. 뭐 지금 연애하기 힘들어졌고 여자들의 연애 권력이 비정상적으로 강해진 것도 사실이고 좋은 여자 만나기 힘들어진 것도 사실이고, 근데 그 모든 것들은 냉정하게 바라보면 여자는 항상 여자로서 존재해왔는데 지금 세상의 특성 같은 게 뭐 에스엔에스라든가 이런 미디어나 이런 게 여자들의 단점을 발현시키기 쉽게 변한 거야. 그 상황 자체가.
그러면 또 이제 뭐, 뭐 저런 게 있구나라고 내가 조금 더 이제 뭔가를 좀 이제 뭐 좋게 좋게 생각하고 조금 더 이렇게 갈고 닦아야겠다. 뭔가 이게 날카롭게 이렇게 슉슉슉 단단하게 뭐 킹코브라도 배우고 그지 슉 이래갖고 뭐 그렇게 생각하면서 자신을 조금 더 그냥 발전시켜 나간다라고 생각하면 그냥 그러고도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인데, 근데 문제는 이 모든 게 저 개 같은 김치년들은 왜 나의 진가를 못 알아봐 줄까 이렇게 생각하면 밑도 끝도 없는 거야. 야, 국제 결혼하면 모든 게 해결될 거란데, 야, 안 된다니까. <laughs> 안 된다고 그게. 그래서 내가 항상 얘기하는 게 그래. 우리 방에서도 진짜 그렇게 욕하는 애들 한 번씩 오거든. 보통 요새는 그냥 짜증나서 임펠다운 보내는데, 야, 니들이 그렇게 싫어하는 해녀 다섯 명만 만나보라고. 진짜 다섯 명만 만나보라고. 물론 그 다섯 명 전부 다 꽝 걸리면 그때는 진짜 야마도는 경우도 <laughs> 있어서 그런데 그렇게 꽝 걸리기가 쉽지가 않아. 그게 쉽지가 않다니까. 그래서 이게 온도가 엄청 달라. 세대 차에 따라서도 다르지만, 근데 나이가 어려도 연애 많이 한 애들은 여자들이 뭐 그렇게까지 악마는 아닌데 뭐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흡사인 모습이 너무 데칼코마니적인 거예요. 옛날에 그 여초에서 보면 막 가장남 찬양하면서 햇남들 다 죽으라 할 때 난 좀 어리둥절했거든. 야, 햇남들 착한 애들 되게 많단 말이야. 그냥 꾸역꾸역 갈구면 갈구는 대로 막 어 이러면서 원하는 거 다 해주고 호구 같고 그게 햇남들인데 쟤들은 왜 저러지라고 생각하는데, 근데 지금 우리가 똑같이 하잖아. 야, 흐신녀 최고다 이러면서 햇녀들은 전부 다 어디 이거를 <laughs> 똑같이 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그러진 말자고, 그러진 말자고 내가 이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여튼간에 뭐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여기까지예요. 여러분들이 뭘 싫어하고 어떤 부분을 싫어하는지는 알 것 같긴 한데, 음, 근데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 사람이 좋게 좋게 생각해야 돼. 그렇게 생각해야지 뭔가 내가 좀 부족하다, 내가 좀 뭔가 안 좋은 점이 있구나, 뭔가를 좀 해야겠구나. 그래서 이렇게 좋게 좋게 생각하고 살아야지 그래도 사람이 좀 건강하게 살 수 있지. 그리고 그렇게 생각해야지 인생의 발전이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부디 여러분들이 뭐 그렇게 열심히 살아갖고 조금 발전된 모습으로 뭐 연애도 한번 해보고 되게 좋아. 연애라는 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그게 하, 진짜 나는 다 물어보거든요. 여자친구한테 되게 물어보는 게 나랑 뭐 할 때 제일 좋아? 어쩔 때 나한테 사랑받는다고 느껴? 그러면 여자들이 이때까지 오빠가 명품백 살 때 이렇게 말하는 여자가 한 명도 없습니다. 야, 아빠가 샤, 말하는데 하품 어디 있어? <laughs> 그런 여자 한 명도 없다니까. 다 막 오빠가 요리해 줄 거 같이 야식 먹을 때, 그러고 내가 한 번씩 이쁘다고 토닥토닥 해주거든. 그러면 그때 또 사랑을 느낀다고 애들도, 애들도 있고. 정말로 그, 그 좋은 순간들이란 게 와. 보통 연애, 연애, 연애가 좋은 연애하기가 좀 많이 힘들어서 그렇지. 그걸 하잖아. 그러면 진짜 별거 아닌 그 순간들이 굉장히 좋고 막 진짜 도파민 터지고 진짜 와 미치겠다. 그래서 내가 어반 놈에서도 얘기를 하는 게 여자친구랑 헤어질 때보다 내가 제일 두려웠던 거는 이런, 이런 사랑을 또 받을 수 있을까? 그게 가장 두려웠다고 얘기하잖아. 그러니까 부디 저는 여러분들이 그런 사랑을 좀 받아봤으면 좋겠어. 물론 지금 와서는 쉽진 않겠지만, 근데 여러분들이 계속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하잖아. 그러면, 그러면 뭐 언젠가 또 기회가 오지 않을까. 뭐 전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아무쪼록 여러분들이 왜 날 싫어하는지, 날 싫어하는 사람들 근데 이런 이유가 진짜 많긴 많거든. 해녀 편 든다는데, 야, 이씨, 이런 얘기 들으면 해녀들 웃는다 지나가다가. 야, 제가 언제 해녀 편을 들었다고 그래. 야.
그러니까 부디 내가 말하잖아. 합리적으로, 합리적으로, 어, 합리적으로 살아야 돼. 그러면 여러분들이 합리적으로 산다고 했을 때 여러분 앞에 남아있는 건 하나밖에 없어. 지금부터 무엇을 할 것이냐인데, 예, 씨! 하품하지 마라, 시켜. <laughs> 그러니까 부디 여러분들이 뭐 좋은, 좋게 좋게 생각해가지고 좋은 사람이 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좋은 사랑을 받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받으면 굉장히 짜릿하고 굉장히 좋거든. 그래서 그런 내가 늘상 말한 그 완벽한 육자 정신의 그 결혼 있잖아. 아, 오빠 싼다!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한번 해봐야지. 어? 그런 거 한번 안 하면 억울하다. 억울해서 그러면 진짜 뒤져요, 진짜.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더 늙기 전에 어, 그런 것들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튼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고요. 그리고 이 의견은 내가 보기에 썰남형도 크게 다르진 않을 거야. 썰남형이나 나나 연애에 있어서만큼 무한 예찬론자거든. 물론 썰남이 형의 첫 번째 <laughs> 결혼은 비록 안 좋게 끝났긴 하지만, 근데 아 되게 서잇해. 되게 서잇하다니까. 그러니까 뭐, 뭐, 요새 뭐, 썰남형이 흑화됐다라고 하지만 저 사람은 연애를 해도 여러분들 훨씬 더 많이 하고 살 사람이 앞으로도, 그러니까 괜히 썰남형 걱정할 필요 없다는 걸로, 어, 거듭 강조드리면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튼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고 다음에는 조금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야옹. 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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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